안녕하세요. 오늘은 청경채 된장찌개를 할 거예요. 마침 오늘이 전역한 지 딱 이 주년 되는 날인데 그거랑은 별개로 된장찌개를 안 먹은 지 좀 됐더라고요. 재료들은 두부랑 어, 기타 등등 들어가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감자를 손질할게요. 마트에서 사는데 커가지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좀 안 좋더라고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잘 씻어서 감자에 묻은 흙을 제거해 줄게요. 구석구석 깨끗이 잘 씻도록 해요. 아, 보세요. 몇 번 헹구니까 빛깔이 완전 살아났죠. 자, 이렇게 깨끗이 깨끗하게 뽀득뽀득 소리가 나도록 닦아준 다음에 감자칼을 이용해서 껍질을 벗길 거예요. 아니, 어차피 껍질 벗길 거 이렇게 박박 닦을 필요가 있었나 싶을 수도 있지만 보다 위생적인 요리를 위해 그런 거예요. 근데 감자칼로 감자를 깎는다는 게 아직은 좀 서툴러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미숙하단 건 그만큼 발전할 수 있는 빈 공간이 있다는 거니까 하다 보면 발전할 수 있는, 어, 실력이 늘 거라고 믿어요. 감자칼로 제거가 어려운 부분은 이렇게 과도를 이용해서 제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껍질을 다 벗긴 감자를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 아무 생각 없이 과도로 자르려다 보니 잘 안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크고 강한 식칼로 바꾸어 줄게요. 네, 보세요. 아유, 훨씬 편하고 잘 잘리죠? 써는 방법에 대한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한 입에 넣었을 때 먹기 편하겠다 싶은 정도로 잘 잘라줄게요. 그 다음엔 보다 맑은 국물을 위해 물에 담가 놓아서 전분기를 빼도록 할게요. 이 다음으로 양파를 손질할 거예요. 편의점에 손질된 양파를 팔더라고요. 편해 보여서 그거 샀어요. 찌개에는 양파 반 개만 들어가도 충분해요. 양파도 마찬가지로 지저분한 부분을 제거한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써는 걸 깍둑썰기라고 하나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잘 썬 다음에 손으로 눌러서 잘게 잘게 부숴줄게요. 손질한 양파도 마찬가지로 물에 담가 놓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양파의 맵고 아린 맛은 빠지고 단맛만 남은 양파를 즐길 수 있어요. 이제 메인 재료인 청경채를 손질할 거예요. 저는 청경채를 좋아하는데요. 일단 국물 요리에 넣으면 되게 시원해지고요. 무엇보다 이름이 너무 예뻐요. 그렇지 않나요? 청경채를 손질하는 방법은 따로 찾아보거나 배우진 않았어요. 그냥 이것도 내가 먹는 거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다듬어야겠다는 느낌 같은 생각으로 깨끗하게 다듬어주면 돼요. 아까 했던 재료들처럼 한 입에 넣기 좋은 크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이 다듬은 청경채는 접시에 담아 물기를 쫙 빼주고 다음 과정을 진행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낙지젓이라고 적혀있지만 물론 집 된장이고요. 저희 집에서 만든 건 아니고요. 아마 친척 집에서 보내주신 거일 거예요. 되게 맛이 좋아요. 그리고 이번 된장찌개는 특별히 수입 냉동 대패 삼겹살을 준비했어요. 찌개에 넣으면 좀 더 풍족한 식사를 즐길 수 있거든요. 이제 냄비에 물을 붓고 육수를 낼 건데요. 요즘 세상에는 멸치, 무 이런 국물 내는 것들을 아예 포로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정말 편하고 맛도 좋으니 저 같은 요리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나중에 꼭 한번 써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육수 포는 냄비에 들어갔고요. 이제 고기를 한번 데칠 거예요. 먹을 만큼만 고기를 덜어낸 다음 나머지는 냉동실에 다시 넣어주고요. 작은 냄비에 고기를 한번 데치면 기름기가 쫙 빠져요. 이렇게 하면 찌개는 보다 맑은 국물을 유지할 수 있어요. 번거롭지만 맑고 시원한 찌개를 위해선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시간 절약을 위해서 두 개의 냄비를 이용해 큰 냄비는 육수를 준비하고 작은 냄비로는 고기를 데치는 과정이에요. 보통 이렇게 시간 아끼고 서두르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곧 알바를 가야 하는 시간이었거든요. 어쩔 수가 없었죠. 육수가 우러나오고 고기가 데쳐지는 동안 찌개에 들어갈 두부를 잘라 놓을게요. 물기를 쫙 뺀 다음에 어디 따로 꺼낼 필요 없이 두부통 그대로 칼을 이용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 지금 보시면 손이 살짝 떨리는데 알코올 중독이나 금단 증상은 아니고요. 원래 수전증이 조금 있어요. 누구나 인생에 있어 약간의 긴장감은 가지고 살아가니까요. 육수가 다 우러나왔네요. 특히나 멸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꼭 이렇게 육수가 적당히 났다 싶으면 통째로 빼주어야 돼요. 그건 육수의 색을 보면 알 수 있답니다. 이제 된장찌개에는 없어서는 안 될 재료 된장을 넣을 거예요. 된장은 숟가락으로 한 스푼 가득 푼 다음 바로 냄비에 넣는 게 아니라 된장이 골고루 잘 풀릴 수 있도록 국자를 이용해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국자에다가 된장을 올려놓은 다음 이 안에서 된장을 풀어줘요. 된장이 뭉침이 없이 고루 풀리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손질해 놓은 재료들을 하나씩 넣을 거예요. 재료들을 넣을 때도 국자를 이용해 펴서 넣어주면 뜨거운 국물이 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제일 천천히 익는 감자부터 넣어줄게요.
그간 데쳐진 고기를 꺼내 깨끗한 물로 씻어 기름기를 완전히 없애줄게요. 이제 뭐 손질한 재료들을 넣고 끓이면 끝이네요. 이거 영상 편집하면서 느끼는 건데 대본을 만들고 시간을 맞춰서 요리 과정을 설명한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더 손이 많이 가고 힘든 일이네요. 간단하게 빨리빨리 쉽고 편하게 진행하고 싶은 마음은 저의 욕심이겠죠. 어차피 요리 과정이나 방법들은 저기 저 초록 검색창이나 빨간 검색창 둘 중 아무거나 쳐도 자르르르르 나올 텐데 굳이 다른 사람이 다 해놓은 거 내가 따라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이거 카테고리도 에이에스엠알인데 그냥 영상만 요리 과정으로 올려두고 전공책이나 아, 내가 읽고 싶은 이야기도 맛있겠다 커버하는 건 어떨까 싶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오늘은 이왕 하기로 한 거 요리 과정을 끝까지 설명해 볼게요. 감자 익은 냄새가 나면은 아까 손질해둔 나머지 재료들을 차근차근 넣어주면 돼요. 육수를 낼 때 물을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았었는데요. 이렇게 청경채나 기타 재료들을 양파 같은 채소들을 넣어두게 되면 채소에서 물이 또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물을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어, 맛있겠다. 그죠? 전 먹어봤는데 실제로도 맛있었어요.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국자로 잘 저어준 다음 찌개가 끓는 동안엔 쌓인 설거지거리를 처리하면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 아주 도움이 되는 꿀팁이에요. 아이고, 영상 중간중간에 사운드가 빈 부분이 있는데 이건 그냥 딱히 할 말이 없어서 그런 거고요. 뒤로 좀 더 기다려 보시면 또 대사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설거지도 마무리하고 찌개도 어느 정도 잘 끓으면 데쳐주었던 고기를 올려요. 참 빛깔이 예쁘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던데 그 말이 참말이더라고요. 진짜 맛있었어요. 재료들을 잘 섞이게 한 번 더 뒤섞어준 다음 맛을 한번 봤는데요. 아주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안녕!